1탄 1팁. 독일에서 운전하려면 그 모든 표지판을 다 외워야만 합니다. 예. 독일에서 운전을 면허를 따려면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아니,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사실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운전면허 따야지. 그래서 어느 날 며칠, 한 2, 3일 만에 절대 불가능합니다. 독일에서 보통 운전면허를 따는 남자들 같은 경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걸리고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걸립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법적으로는 12시간, 12시간의 실습 주행을 해야 되고요. 그 실습 주행은 뭐 한국처럼 주행 따로 코스 따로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처음 딱 앉자마자 바로 운전 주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독일에서 면허를 따는 최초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